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니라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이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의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은 어떤 사람이 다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도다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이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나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그가 내려오신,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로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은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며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응답하시는 하나님, 피할 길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을 묵상하였습니다. 어, 다윗은 자신의 어떤 일을 결정하기 이전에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의 물음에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다, 하나님의 응답은 다윗에게 사울이 잡히지 않고 결국 피할 길을 내시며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일, 그일라를 약탕한 블레셋을 칠까 말까 하는 문제를 하나님께 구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사울이 나에게 내려오는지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사울에게 넘겨줄 것인지 묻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응답을 받고 다윗은 피할 길을 얻게 됩니다. 십사 절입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굴에도 머물렀으므로 다윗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의 그를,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사울과 다윗의 이 싸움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우리의 인생의 모든 싸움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또한 궁극적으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과 사울은 지금 우리가 계속 묵상하는 큐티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꾸준히 경험하고 있는 다윗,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사울의 모습을 지속적으로 묵상하게 됩니다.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 구원을 경험하는 다윗과 사람을 죽이려 하고 폭력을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이 이용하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사울의 모습이 꾸준히 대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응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는 다윗의 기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러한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할지 몇 가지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생명을 바라보며 기도해야 합니다. 다윗은 그일라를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사울은 자신의 왕위를 지키기 위해 다윗을 끊임없이 죽이고자 하는 마음을 품습니다. 어, 다윗은 그 가중, 와중에도 어, 기름 부음은 받았지만 자신이 지금 왕의 신분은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스라엘의 군대의 장관으로 그들의 백성을 바라보며 그들을 구원하기를 원합니다. 어, 그일라, 그 땅은 유다, 유다가 아니라 지금은 다윗은 유다 땅에 있기도 사울에게 쫓기는 상황인데 그일라로 가서 그들을 구출한다는 것은, 그들을 블레셋에서 구원한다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더욱더 위협적으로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일라 백성들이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 앞에 내가 블레셋을 쳐야 할지를 하나님께 묻는 다윗입니다. 두 번째는 정확한 확신을 구하며 하나님의 명확한 응답을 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그일라로 가자고 할 때 다윗의 군대들이 우리가 지금 그곳에 가는 것은 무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우리의 생명이 어려워질 수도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다윗은 그들의 말 앞에 그들의 말을 무시한 것도 아니며 현재의 상황을 보며 하나님이 주신 그 응답을 무시한 것도 아니며 다시금 하나님께 구합니다. 어, 다윗이 여호와께 사 절입니다. 다시 묻자온대 다시 묻습니다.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의 확실한 응답을 갖고 다윗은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명확한 응답이 올 때까지 다윗은 기도하며 기다리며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다윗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불리한 싸움, 상황적으로 어려운 싸움이 있을 수도 있지만 다윗은 명확한 하나님의 응답을 의지하여 오늘 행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응답에 순종하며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어, 다윗은 그일라로 내려가서 그들을 치고 그들에게 승리를 얻고 그들을 구원하니라 라고 오 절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를 통해 얻은 응답으로 순종하여 승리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어, 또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사울이 나를 치리이까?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사울의 손에 넘겨주리이까? 기도합니다. 이 응답에 역시 하나님은 다윗에게 응답하시고 다윗은 그 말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울의 손에서 십삼 절을 보면 사울의 손에서 다윗은 다시 한번 피할 길을 얻고 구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기도의 응답의 결실을 받았을 때 우리는 거기서 멈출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그 상태에서 우리는 때로는 교만에 빠질 수도 있고 그대로 만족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물으면서 기도의 다음 스텝을 밟고 그것에 순종하고 또 다음 기도의 스텝을 밟으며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와 순종으로 나아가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사울, 어, 지금 다윗은 쫓기는 길 가운데 있지만 끊임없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합니다. 사울은 아직 왕위의 보좌에 앉아 있지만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 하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또 마지막으로 제가 또 묵상한 것은 다윗은 어, 자신의 생각을 앞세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어, 사사시대에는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내가 그들을 누가 그들과 싸우리이까? 근데 그 기도에 그게 잘못됐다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하더라고요. 우리가 오늘 다윗과 같이 내가 그들과 그들을 치리이까 말리이까, 내가 이 싸움을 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를 물어야 하지만 악순환이 반복됐던 사사시대에는 누가 그들과 싸우리이까, 유다가 올라가 싸우리이까, 이런 말이 사사시대에는 반복되게 됩니다. 다윗은 자신이 무언가를 결정하고 그 다음 스텝을 위해 기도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내가 한 걸음을 어떻게 뛰어야 하는지 하나님께 그것을 물으며 지금 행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 다윗이 피하는 길을 바라보면 저는 많은 묵상을 하게 되는데, 본인이 원하지 않는, 어, 자신은 골리앗을 무찌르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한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진 이스라엘 가운데에 그 모욕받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다윗은 어, 지금까지 도망하고 피하고 있지만 그 도망하고 피하는 길 가운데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길이라면 다윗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다는 것이 어, 저에게는 큰 묵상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 다윗과 사울의 싸움은 하나님이 만드신 싸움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영적인 전쟁과 싸움은 하나님이 만드신 전쟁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와 그렇지 못하는 자가 다윗과 사울을 통해 우리가 뚜렷이 알 수 있다면 우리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싸움 가운데에 이 전쟁에 주관하시는 분이 이 전쟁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고백하며 다윗과 같은 기도로 그 전쟁 가운데 승리를 경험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